이거 나타태자 끝, 끝나면 생활할게.
언제 끝나냐고 그러니까 그게.
가는 중. 나타태자 만나는 중. 약속 잡아놨어.
삼십 분까지 문파장님이 오라 그랬는데 안 온 씹쓰레기 새끼 없지.
다 왔는데? 이, 사, 팔.
아니 다 안 왔는데요? 근데 오십사만 원으로 바뀌고 오십사만 원
이거 어째 뭐노? 린니가 되나?
네, 됩니다.
오십사만 원 된다 이 말이가.
네, 됩니다.
어.
저희는 알광 일, 이, 삼 이거는 무조건 먹어야 되고요. 일 전추, 이 전추 오늘부터 사이드로 좀 돌릴 겁니다.
브리핑하면서 캐. 그게 맞아.
한국 한국 한 명 더 누구야?
이 번 리콘 찍고 와. 이 번. 문파.
아, 탈 것 해야겠다 근데. 존나 느린데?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려? 안 보여?
야, 야 존나 빨라, 존나 빨라. 나 이거 광 빨리 뜰게 이거.
저도 사 단계 떴습니다. 세라도 사 단계.
이거
와.
너 어딨어 근데?
한 번 아래.
우리 우리 있는 곳 어디 있어요?
이제 스페이스바 안 눌러도 된다.
어.
와.
어딨어? 와, 그러네.
개편안하다.
언덕 강무시하네. 와.
나 이거 광질 혼자서 원래 우리 이십 분 썼던 거.
야, 땡땡이가 근데 시간대마다 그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왜 주는 거야?
어, 백만.
할 거.
육십일 번이 어.
찾는 길도 일 등이다. 불화가 아니라 빨리 찾아.
예. 찾아. 찾는 중.
이거 스킨은 아마 금요일 날 날 거야. 이거 탈것 스킨.
나는 페이커 마인드로 스킨 나와도 무조건 그냥 순정 스킨 간다. 페이커 마인드. 이번에 페이커 너무 잘하더라.
저도 호랑이요.
인정합니다.
오늘 새로운 추리 갑니다. 어제 침대에서 한 시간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단톡방에다 어제 그 추리했던 거 왜 아무도 호응을 안 해주셨어요, 근데?
졸려서 잤어. 미안.
내가 호응했잖아, 지돌아.
너 염, 염소 찾았지?
염소 찾았죠? 저는 그 저 맵 다 뚫었어요 지금.
이게 안 뚫은 데가 없네.
오케이. 저 저장하세요.
어, 뭐야?
방산.
지금 안 뚫는데 뚫는 중.
뭐야?
써, 써놓지 말고.
야야, 용, 용 같은 거 너 찾았나 이거?
용? 용?
네.
어, 기린! 기린 있는데? 이거 있는데?
야 이거 처음 봐 나는.
야 저기 싸운다! 저기 싸운다!
저기 찾은 거 같은데 싸우는 거 보니까?
어 뭐야 싸운다.
어 맞아, 그건 상관없을 듯.
아유 따라가는 따라가는.
아니 그거는 이제 피셜 듣고 가는 게 아니라.
뭐지 우리가 맵 보고 가는 거.
어 기린! 기린 또! 야 누르는 게 있어.
석상이 또.
기린은 대체.
야.
전설의
잠깐만 잠깐만 나 이거 이거 뭘까? 나 동굴로 들어왔거든? 야 이거 뭐야?
내실 아니야?
일단 와봐. 혹시 모르니까.
어.
저게 왜? 뭐 한다고 저렇게 싸우고 있는 거지?
형 그 폭포 뒤로 가서 들어가진 않고.
아 기린까지 나온다고?
잠시만.
아 왜? 왜?
잠시만 아니 아 잠시만 따, 따라왔더니 내 앞에 사람이 존나 많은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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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탈 있는데 잠깐 어떻게 올라가지?
어? 진짜 포탈 있네?
어 저거 뭐야? 뭐야?
포탈 있어!
나 나 나 한번 들어가 볼게.
설마 저희 쥐포탈 같은 거 아니야?
점프 안 돼.
형 근데 이십 칸 이상 안 돼?
들어갔어 하트?
어, 네 왔습니다.
저기가 전직소야. 내가 방금 핑 찍은 곳이.
하트가 찾은 거 뭔데 봐봐.
어.
그냥 천지연화라고.
야 전직석 필요. 저 뿌렸는데 강만씨?
싸워서 뿌렸다.
저희 계속 밀리고 있어가지고.
전직석 바로 앞에서 깨맸는데 아니가 알려줬어.
가자 출발 출발 출발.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뭐라고?
네.
얘들아 맞아.
말 좀 한 번 하면 좀 들어라 얘들아.
우리 우선순위 아까 이 차라고 했잖아. 좀 그거 한번 얘기하면 좀 머리에 각인시켜줘.
어,
그 날아가다 보면은 아마 떨어질 거야.
야 건너게 탈 수 있을 만큼
아 저기 있네.
이거 오른쪽에 있다.
우리 말 내려 말 내려봐 말 내려봐.
있다 봉준이 형 있다. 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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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자.
야 빼앗 간다 빼앗 간다 글로 다 빼앗 간다. 문 문에서 빼앗 간다.
나 이거 전직 바로 해볼게.
S 점 사 S 점 사.
전직 바로 해볼게.
네, 에스타 보는 중.
아 존나 세다.
이거.
누나 잡았고.
얘들아, 너 거기 혼자야.
아니 왜 아니.
뭐야 이거 왜 왜?
근데 이거. 근데 우리 다시 가보도 너무 얼탔다.
어 다시 가자.
봉준이 형 거를 내가 먹었거든 방금.
어.
그 전직석을. 그래서 가려고 그랬는데 전투 걸려가지고 그게 안 됐어.
어. 아, 뭔 말인지
그래서 전직석을 한 명 먹으면 그냥 앞으로 쭉 들어가서 한 명씩이라 전직해야 될 듯?
아 오케이 그러자 그러자.
네.
오른쪽에 애들 모여있는 거 보니까 뭐 거기서 나오는 거 같던데? 뭐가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밑에 뭐 있어.
어.
원이 원이 있네 밖에.
원.
아 뭐가 있네.
음,
원이 있는데 킥스로 일 번 칸에 알피지 곡괭이를 들고 채광하세요.
어.
쿨 타임 삼 분. 나 전직하러 전직하러 온 걸 수도 있어 이제.
불러보자, 불러보자. 어, 불러보자.
왼쪽 왼쪽.
들어왔다 들어왔다.
억지로 들어오는 거 잘라봐.
어 이 차다. 와 이 차 존나 세.
억지로 들어오는 거 잘라봐. 억지로 들어오는 거 잘라봐.
수익 잘라놨어.
아, 뭐 먹었는데.
돼.
내가 배식이 있어가지고 좆됐다. 씨.
힐도 있어요.
아마 내가 봤을 때 네 시 탐 좀 힘들지도.
어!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저 새끼 가끔씩 왜 창 때문에 개빡 돌았네.
맞다, 그 별풍 티켓으로 다들 부적 잊지 마시고.
저 새끼 웃기네.
아, 부적 꼭 사요.
아 개웃기네.
한마디만 해도 돼요? 여러분?
네.
브리핑 진짜 좀 간결하게 해주세요. 간결하게 딱딱딱딱. 정보 전달이 계속 좀 안 돼. 어수선해. 그리고 그 앵무새하지 마세요. 뭐 봐봐 하면은 또 누가 뭐 봐봐 이렇게 앵무새하면 안 돼요.
네.
쥐야 일단은 지금 부시지 말고.
자리
자리 찾고.
산봉우리.
아 존나 세네 새끼.
어 내공 올라간다. 문이 거쳐 이거 뭐야?
어 진짜?
어떤 거?
대박 대박이다 저거는.
제천대성이랑 길이는 다른 거야.
망구야.
내가 볼 때 삼전 박사 삼전 박사 맞다니까.
이것만.
제가 제일 빨리 왔습니다. 제가 음... 저 새끼들이 이 차고 싶지도 않나 봐 개새끼.
그러게요. 아 이게 좀 성태형네는 조금 짜증이 나는 게.
아 저희.
그러니까 아 조용히 하세요.
아.
어제 조디악 외창하던데 뭐 이거.
아 저 새끼 저 새끼 뭐 탈퇴시키면 됩니까? 퇴출하겠습니다.
아니. 예, 문얼레 말씀하세요.
문얼림 아닌 저 박 사장입니다.
문얼레라고 했습니다. 문얼이네.
아, 문얼레. 아 죄송합니다.
저희는 그냥 처음부터 주제 파악하고 할 거나 하자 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 혹시 가능합니까?
아 이거 아,
아니
야 이 폐기야 낭만 없는 새끼들아. 쓰레기 새끼들아. 병신 같은 새끼들아.
죄송한데
봉창 서버는 봉창 서버는 새끼들.
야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대진표 제가 짜겠습니다.
네.
수피네 문얼이네 이렇게 하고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준비해 바로.
네, 돈 많이 줬어요. 네,
돈 싹 다 나눠줘. 체력이랑 내공이랑 그런 거 다 찍고 떡작도 지금 바로 해.
어? 어?
미끄러졌네.
일 강 됐는데 다시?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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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에, 에, 옆으로 갈게요.
철 얘들아 다 줘.
아 됐다. 아 됐어요? 됐습니다.
나 쪄줄게.
아, 나는 방금 활성화했다.
나 강태.
일 번.
철 여기 상자 있는 거 제가 가져갈게요.
아.
와, 체력 팔십인데 거의?
준비 준비. 삼, 이, 일. 아, 가자 가자. 잘 잡아.
오른쪽 도는 애 둘.
오른쪽 살짝 쏠게. 오른쪽 살짝 쏠게.
어, 내가 같이 봐줄게.
오른쪽 혼자 있다 이거. 오른쪽 혼자 있다.
살짝 내가 여기 여라인 먹어줄게. 여라인 먹어줄게.
앉아. 왼쪽 온다. 왼쪽으로 온다.
왼쪽 조심. 왼쪽 왼쪽 조심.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 왼쪽으로 와봐. 왼쪽 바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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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어. 관리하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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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각 우와 방각 우와 방각.
네. 장단 컷.
어, 덮칠만해, 덮칠만해, 살살.
죽었습니다.
어그로만 끌고 있어. 어, 앞으로 천, 천천히 와봐.
오른쪽 오른쪽 앨리스 형 앨리스.
라인 좋으니까 와봐. 라인 좋으니까 와봐. 라인 좋으니까 와봐. 라인 좋으니까 와봐. 어, 라인 좋으니까 와봐.
알겠습니다. 거의 끝내면 끝이에요.
아 얘네 잠깐만 이거 전징 받고 있는 것 같은데?
이 차라서 금방 밀렸어 내가 봐.
밀려.
김대희 복춘이 선에서 컷.
아,
혹시 아직 저기 시작 안 했지?
이제 할 듯?
너네가 얼마나 걸려?
씨앗 손실나서?
어, 씨앗 좀 심어줄 수 있어 지금 혹시? 그 전조기지 이 번 가서 내가 씨앗 사놨으니까. 밀린 나 기다리는 중. 어 밑에 있어.
야, 가운데 길 기둥 먹고 가운데 길. 야, 나 들어왔어, 들어왔어, 들어왔어.
야, 어?
예?
아니.
가자 가자.
야 오른쪽 넓게 펼친다. 오른쪽 오른쪽 넓게 펼쳐. 우리 살짝 넓게 펼쳐.
왼쪽 반각. 뒤지 반각 했어.
야 우리 갈렸어. 우리 갈렸어. 우리 갈렸어.
갈렸어 갈렸어 많이 갈렸어.
오른쪽 삐져나오는 거 포커싱 해봐. 왼쪽 번지는 식으로.
왼쪽 세게 했어.
안 돼.
네.
하나 잡았고 천천히.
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어
다시 라인.
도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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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현.
야
야 오른쪽으로 벌려봐 살짝.
론 선생 론 선생.
어 천천히. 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천천히 해. 기둥 끼고.
가운데 기둥 끼고 라인 펼쳐.
음.
펼쳐. 어 괜찮아.
앞으로 가자 앞으로.
앞으로 밀자. 앞으로 밀자. 왼쪽부터 자르자.
잡았고.
왼쪽부터 부시자. 왼쪽부터 부셔.
왼쪽 부시자.
복충이 파리 요라인 부셔. 라인 부셔.
둘 잡았고.
야 그거 너 뒤에 있는 거 빼. 경훈이 형 쭉쭉 빼기만 해봐. 야 옆구리 쳐. 경훈이 형 빼고 있어. 옆구리 끌렸어. 옆구리 쳐.
강라인 잡았고. 뒤집어 뒤집어 뒤집어. 어. 나 죽긴 했어.
야 경훈이 형이 존나 잘 버텼어.
너무 다 끝나기 전에 나이스나 뭐 이런 거 너무 좀 콜을 좀 짧게 짧게 줄여야 될 듯? 그리고 따라하는 것도 하지 마 그냥. 따라하는 콜.
야 나이스 콜 이거 잡아내. 이거 야, 야 다시 보기 끊어 이거. 디악이 형.
근데 뭐
나야?
다시 보기 끊어봐 형.
그럴 수
나 다시 보기 끊어볼게. 아, 그만해. 끊지마. 끊지마. 김성태래. 김성태래 끊지마.
아 일단 끊어.
끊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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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지마.
끊어. 끊어. 전쟁에선 뜨거워야 돼.
오른쪽 도는 애 있어. 오른쪽
어 괜찮아. 하나야.
그러니까 이게 티키타카가 돼. 오른쪽 살짝 돋게 하면은
어.
내가 같이 봐줄게.
같이 봐줄게. 뭐 이런 느낌으로 좀 그 이런 말만 해야 돼. 그냥 딱 이런 말만.
제가 뿌려드릴게요.
기다리면서.
어 귀엽다.
내 식권은 안 갈 듯?
내 식구 안 간다니까?
내 식권 안 가.
내어줬어.
오.
계속 말했는데 아예 모르고 있길래 계속.
그러니까
아빠?
이 차 전지 끝나면 저는 오늘 그 여행 가겠습니다. 저는. 말 지나가.
힐량 십일 차고 강화할수록 높아지는 것 같아.
쿨. 갱구도에서
이제 힐러들은 파티 계속 따면서 해. 뭐 할 때마다 무조건.
그 바로 죽여버리네.
나한테만 아니구나.
이번 이번 강사 오늘 말대로 다
캐 뭐해?
어, 어.
뭐 쥐소리야?
머리 끼고.
파티까지 이 차 한 거지. 그리고 그 전직하러 갈 때 따라가줘. 그거 죽으면 안 돼.
도사. 도사 가져가세요.
도사 가져가세요.
하트니.
나 이미 먹었어. 순이 언니, 린니.
캐는 중. 이번 캐는 중.
순이 언니는 화장실 갔어.
아 씨, 진짜 병신 같네. 아니
그 정도는 괜찮을 듯? 근데?
어 내가 왜냐면은 저때 나는 풀피였고 앞선을 나가서 그 라인을 구워주면 뒤에가 따라올 거라고 판단하고 앞으로 나간 거거든.
그...
나도 그래서 나간 거였어.
야 오케이. 너네 너넨 피드백 이제 받지 마. 너네 미쳤다 너네. 불추 드릴게요.
방송 나왔어요.
너 배웠어?
나 배웠어요.
동준 형님의 넓은 아량으로 이게 우리가 다 이렇게 배우는 거야. 알아들어?
아, 아.
어? 너 안 되겠다. 사상검증하자. 깨박이 개새끼 해봐.
깨박이 개새끼. 예?
예? 물약이라도 먹고 어거지로 하면 효율 안 나올라나?
야, 한번 해봐.
왜냐면 우리 운셋으로 했, 했었잖아. 근데 뭔가 제, 이게 재화 솔직히 말해서
다 했어?
응.
어. 디, 디아기 형.
시?
왜?
나 수피한테 기분
뭐라고? 바빠 바빠라고.
썰렸어? 누가 안 썰렸어?
철구워 철구워 얘들아 철구워.
철구워?
아 철구라고.
철구 철곱자.
아. 아, 내 산악률 얘기하는데 이거 뭐 내실을 설계를 할 수가 없네.
대장장 절대 안 할 거야.
네?
나 이거 삐졌어.
바로 세 던지게 해버리네 그냥.
무조건 근데 사냥으로 좀 굴리긴 해야 되는데 이게 말이 안 되긴 해.
바로?
린링아.
운닝하잖아.
네.
지금 우리 재화 많이 딸려?
어? 어 아니 궁금한 게 있어서.
재화 자 어 말해봐 말해.
운셋 맞추.
재화
어, 우리 지금 십칠만 원 있어. 십팔만 원 정도.
형 이거 세트 하나 만드는데 돈 얼마 들어요?
그거 철, 철, 철.
철 우리 많아?
성태님, 성태님.
이거 여러분.
철 우리 별로 없어. 일단 가시기 전에 여기 아까 하던 거 맞아. 이쪽으로 오세요. 성태님.
것 같아.
음.
사냥터 돈이 좋다.
내가 지금 그거 얘기하려고 삼십 분째 내가 얘기하려고 하는데 이 말 계속 끊어가지고 내가 뭐 마, 얘기를 못해. 진짜 정신 나갈 것 같아. 내가 그 내실 얘기하고 있잖아.
예.
근데 이게 뭔가 아 그냥 운셋 이거 지금부터 효율 뽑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무조건?
어, 내가 내가 지금 해보긴 하고 있어 지금.
묵직하게 딱! 딱! 딱!
모험 모험 저랑 워커 형만 하고 있는 건가요?
여기서부터 에메랄드.
이게 무슨 모양 같아? 아무것도 없거든? 포탈이나 뭐 상자나 이런 거?
공룡이네.
예?
공룡.
뭐지?
앞에서 한번 볼 수 있어요?
제가 부수작이 아닙니다.
<laughs> 아니 형이 광 계속 했잖아.
여기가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하고 싶어 하길래 내가 그냥 형 맡긴 건데?
저는
근데 탱탱이도 그렇고 대학이 형도 그렇고 다 하고 싶은 걸 시켜줘야 돼 저런 거.
대학이 형. 아, 우리 안 찾을 거야?
근데 저 형 광 대가리 아픈가 본데?
본인이 짜줄 거 아니고 그냥 이거 하자 했을 때 혹시 그냥 가만히 따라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해줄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저거 머리 머리 존나 아프긴 해.
아 맞아 맞아 맞아.
파티 좀 해줘 파티.
얘 로비 로비 탔어.
야 잠깐만 흰간만. 어 설마 아니 이거 아니 불상이랑 쥐랑 상관 있잖아. 이 모든 또 버튼을 누르고 오면은 그 사람한테 이 블럭이 바뀌지 않을까? 그런 거 있지 않을까? 십이지에서 쥐랑 그 부처님이랑 상관관계가 있잖아. 그래서 쥐를 부처님이 가둬둔 거지. 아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일단 가고 있어 나. 어라 잘했다.
탱탱아.
이거 백만 너야? 난 백만 둘인데? 이거 우리 팀 아니야.
상원이다.
지도라.
네.
오고 있어?
야, 나
상원이 잡았어. 상원이 잡았어.
세 명이야 이거.
어라 밑에 있다. 쟤네 세 명이야. 나 포착 빨아야 돼. 어라 잡아봐. 나 가는 중.
어, 나 뒤에서 때릴게.
어, 나 이제 풀피. 이제 다시 갈게.
나 죽었어.
아, 나 죽었다. 아. 아니, 아니 우리 거 아닌데. 우리 거 아닌데 남는 시간에 가는 거라서.
로시 잡았다. 로시 잡아. 로시 잡아. 로시 잡았다.
이게 몇 명 오는지 모르는
쪼이 잡았다. 조용히 해봐. 조용히 해봐. 빨리 와봐.
어, 다시 갈게.
한 명 남았어. 전투 한 명 남았어.
가까워.
내가 해줘?
전투 잡았어. 하이 봤다.
아이고 다른 팀이다.
내가 해줘?
아, 여보 빼고 보면 좋을 듯.
전투기
전투기 없습니다.
파이브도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 돌이 이렇게 있는 게 이상하다.
아 이거 탈 것 차이 심해 얘들아. 탈 거 뽑아야 돼.
탱탱이야 이거 형이 다 가져가 열네 개.
발굽치고는
성공이.
어, 형.
아 형 나 진짜 나 성격 나빠지는 것 같아 형. 어? 분위기 좋고 나도 화내기 싫은데 할 건 하면서 하면 안 될까 그러면?
아 아니 잠깐 아 잠깐만 남자 새끼들 잠깐 내려와 볼래?
아 내려와.
이거 정해야 될 것 같아. 아 남자 새끼들 다 내려와 봐.
존나 아깝네. 너희는 일 안 하고 있냐?
아 일하고 일하고 이게.
아 잠깐만 성태 성태형 데려올게.
아 일하고 있는데 존나 분위기 좋.
아니 짜장형 아니 짜장형 형도 내려와줘.
어.
안 되겠다. 형도 내려와. 음. 딱 정하자 우리 뭔데? 저 다 그냥 마음의 소리 다 얘기해봐.
저 말 누구야 했는데 갑자기 지돌이가 내려 말 없이. 아 지돌이네 하고 광산 쪽에 혹시나 해서 더블 체크하려고 광산 쪽 체크하려니까 광을 이미 캐고 있어. 로비 찍고 도망갔어. 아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 하나하나가
존나 성나가지.
그러니까 형의 요점은 형의 말을 잘 안 들어준다 요거네.
보스장도 아니고 어? 뭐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제가.
그러면 대하가 내가 이걸 줄게. 직책을 줄게.
드디어 시작됐군요. 직, 직급 전쟁.
너는 생활 담당을 맡아. 생활 담당.
아이 아이씨.
작업반장이 작업반장.
반장님의 반장님.
아 이것만 알아도 우리는 항상 네 편이야.
아이씨 새끼들이다 이거.
<laughs>
이 새끼들이 더한 새끼들이었네 이거.
그러니까 나 나 내 마음 내
그 이야기 중인데 죄송한데.
야!
야!
백업 봐주실 분 있으세요?
어 어디 어디 어디?
일 번 전초기지로 오시면은 저희 기지 있는지 모르고 옆에 누가 농사를 지었거든요?
어어 야야 올라가 올라가. 일단 이거 끝나고 얘기해 끝나고 얘기해.
기다려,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자리 잡고.
아니 이거 형 좁은 길이야, 좁은
잠깐. 조디악 말 들어.
네.
애들 다 오고 나서 하자고.
네.
그래. 망치지 너랑 나랑 여기서 하자.
어 시작할게.
간다 부실게.
그쵸 일단.
이거 잘하고 캘 거야 아니면 그냥 없애고 할 거야?
그냥 그냥 캘게요.
왜 작업 캐자? 별로야?
펑펑펑.
근데 이게 올, 올 거예요.
한 시간에서, 네, 한 시간에서 네.
아, 이거 언젠지 몰라 언젠지 몰라.
이러면 우리 우리 기지도 지나가다 보일 수도 있겠다. 조심해.
맞아요.
옮겨야 돼.
네, 제가
우리 이번 수확하고 옮기자.
옮기는 건 비추라고 생각해 난.
이거 씨 혹시 있나 해서 다시 보러 왔어.
어 그때 들키면 이제 우리가
그거, 그거 찾다가 들키면 대참사라니까.
우리 여기는 우리 씨앗 아니야.
우리 시안 여기 아니래. 너 내려와 디코.
알았어. 알겠어.
아니 길마트 말 대답 말 대답하지 마 이 새끼야. 우리는 항상
아니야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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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했던 얘기랑 좀 다른데?
착하다 좋아.
전초 봤어.
보인다.
죽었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여기 봉황이었나 본데.
음,
그런 거 같아.
공항인가 봐.
야 개맛있다.
와 이거로 그러면 저희 이거 돈이 얼마야? 이거 진짜 이십 이십 몇만 원이에요.
창문 개새끼. 진짜 이 개새끼.
많이 오지.
로비 쳐야겠다.
그 위에 있다, 위에.
아 그
볼게요.
반대로 가면
그거 뭐라고?
그 아래로 토끼방으로 갔다.
예? 네.
저렇게 좀 일을 좀 병신같이 하는 편.
그러니까 이게
아니 나는 끌어오르는 게 딱 보이니까 그냥 저 형 딱 시켜주려고 하는 거긴 해.
오더도 솔직히 말해줄까? 워크랑 나하고 내가 훨씬 더 잘하거든. 시켜주는 거긴 한데 지금까지 뭐 나빼드야 잘하는 편은 아니고.
딕션은 좋아. 내가 그 인정할게. 딕션은 좋아. 저 형이.
저 새끼 형 안 했으면 제가 한번 들이박았습니다.
조만간이야.
뭔가 되게 많아요 형 지금 나온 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막 무인 이거 막 다 클리어하면은 검객이 될 수도 있어.
막 뭐 산에 비석 같은 것도 왜 그냥 바뀔 수는 없고 솔직히 산 이름 나온다고 해서 이게 뭐가 많아.
까부노.
의미 없이 안.
와 존나 세.
이만 이천 이만 사천 원 버는 거야 한 시간에?
나쁘지 않은데?
그래 사냥이 맞다니까.
그러니까 저기요 저기요 부소장님.
예?
야, 언제 들어오세요 집에?
이미 가는 중. 이미 가는 중. 나타태자 옆에 지금 앉아서 가는 중. 이거 나타태자 끝, 끝나면 생활할게.
언제 끝나냐고 그러니까 그게.
가는 중. 나타태자 만나는 중. 약속 잡아놨어.
운영자님이 오셔갖고 로고 어디에 박으면 좋냐고 물어보셨거든요.
그 간판다리 어때?
대문.
그 있어 그 자리 할라.
간판다리.
다른 데도 우리처럼 모험 이렇게 빡세게 할란가?
모험 나 딱 본 게 김인재 씨 말고는 못 보긴 했어.
아 맞아, 그 형은 존나 돌아다니더라.
그 새끼 나랑 똑같은 새끼야. 아무것도 안 해.
나도 한 번씩 근접 애들한테 검객이나 창설 애들한테 맞을 때 귀여워.
꿀띠 감사합니다.
자객한테 맞을 때 존나 아픈 거 같거든.
넣을 수 있어. 근데 근데 진짜
진짜. 그래.
<laughs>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 하고 있냐?
근데, 근데 이거 우리도 그래. 똑같아.
어 근데 토끼가 너무 화려한데?
워크야 단서 하나만 찾아본다는 마인드로 가자. 내가 넉을 것 같아.
존나 웃기던데.
아 나도 먹을 것 같아. 나 헷갈려.
야 우리 문파검 하나 없는데?
뭐라고?
어? 멈춰갔어
어? 뭐, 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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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진 거지? 농사가 없는 거 아니야?
아 지랄. 아 지랄.
농사 썰렸다고?
야 저기 지금 쟁중인 거 같거든. 빨리 하고 그다음 처리하고 가자. 전투 깼어, 전투 깼어.
깼어 깼어 깼어
야 서대 시작해.
나이스!
야 아예 그 그걸로 창소리 그럼 한번 해보자.
와!
와! 딱! 어, 어, 씨. 아 실패했어.
나 사강 나 사강.
오 나이스.
그냥 해 그냥 해 알아서. 시원시원하게.
하는 게 맞아.
어 사강 됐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그럼 파티 다 일단 돼서 가세요 파티. 빠잉. 빠이빠이.